네, 안녕하세요. 멀미연 수강생 여러분. 뜨거운 여름이 됐습니다. 이제 어, 다음 주에 시험을 끝나면 여러분들도 시원한 방학을 맞으시길 바라면서 어, 생각보다 이걸 좀 문제 해설? 아니, 문제 뭐 준비 영상을 좀 늦게 올려서 죄송해요. 지금 일요일 날 출근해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어요. 역시 오지선다 시험 문제를 갖다 냈고요. A형하고 B형이 있어서 문제가 섞여 있으니까 옆 사람 보고 답안지 베끼고 뭐 그러면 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삼십삼, 중간고사 때 삼십칠 문제였는데 지금 삼십사 문제예요. 그리고 에이포지 어, 그 column 두 개로 이 단으로 해서 네 페이지. 그리고 지문이 있는 문제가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네요. 세 개. 그리고 지문 있는 문제는 <coughs> 죄송합니다. 어, 첫 번째 문제는 지엠오에 대한 문제인데 지엠오. 지엠오 관련 음, 유전공학 그쪽에 아마 나올 거예요. 몇 장이지? 이 부에 첫 번째 유전공학이라고 여기에 뭐 보시면은 요거 잘 봐두시고요. 요거 요 페이지 자르고 붙이고 넣자. 자, 그리고 유전자 변형, 변형 생명체는 정말 위험할까? 이거에 관련한 뭐 칼럼 같은 걸 하나 이제 집어넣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있는 내용을, 그 지문에 있는 내용을 강의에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잘 이해를 할 수 있나 뭐 그런 문제를 냈어요. 문제를 보시면 뭐, 어, 뭐 윗글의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윗글의 내용과 강의에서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추론한 것 중 적절하지 않은 것은 어, 모의 배경이 되는 지문에 이렇게 줄 긋고 뒤에 뭐 반대론자의 의견을 가장 구체적으로 잘 설명한 것은. 자, 그래서 지문에 있는 문제가 그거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십오, 이십육, 이십육, 네, 네 개짜리 문제가 있어요. 이거는 뭐, 어, 후성유전학, 후성유전학이라는 챕터 있죠. 거기서 후성유전학에 관해, 관해서 지문에 이제 뭐 Nature and Nurture 이런 글을 따와서 거기서 나온 여러 가지 우리가 어, 우리의 이런 어, 여러 가지 성질들이 유전자에 의해서 발현되는 것도 있지만 후성 유전학이라고 그래서 꼭 디엔에이 염기 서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뭐 히스톤의 뭐 변형이 생긴다든가 histone modification, 그리고 뭐 promoter methylation, promoter 부분에 어떤 유전자의 프로모터 부분에 methyl화가 돼가지고 그 유전자를 불활성화시킨다든가 이렇게 꼭 디엔에이 염기서열 말고도 그 한 레벨, 약간 층위가 다른 거죠. 층위가 다른 레벨에서 유전자 발현을 조, 어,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어, 연구하는 학문을 후성유전학이라고 하죠. 후성유전학. 후성유전학자와 기존의 고전 유전학자 간의 그러한 뭐 의견의 차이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후성유전학 어딨지? 후성유전학. 뭔가 있을 거예요. 그죠? 암이 과연 정복들. 암 치료용 단일 클론 항체 뭐 그런 거에 대한 논문 어, 문제를 냈고요. 바이러스 백신의 원리 같은 것들. 전에 거의 뒤에 있을 텐데. 후성, 후생유전학이라고 쓰는 사람도 있어요. 요거를 잘 봐두세요. 이거 동영상이 있죠? 아직까지는 볼 수 있을 거예요. 리처드 도킨스 얘기도 나와요, 지문에. 리처드 도킨스는 디엔에이 염기서열, 유전자를 굉장히 중요하게 본 사람이죠. 개체는 무슨 유전자를 전달하기 위한 도구다라는 극단적인 아주 radical한 주장도 했던 사람이죠. 그죠? 분화 이런 거. 전사인자, 일반 전사인자란 뭔지, 특수 전사인자란 뭔지 어? 그걸 받으세요. 그걸 받을, 알아야지 풀 수 있어요. 그리고 디엔에이 methyl화, 물론 후성 유전학적인 조절에는 디엔에이 methylation과 histone modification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영상에서 설명을 했으니까 그 정도만 아, 아시면 문제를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뭐 있냐? 아, 또 하나 문제는 이건 뭐 유전자 발현에 대한 건데, 유전자 발현. 발현이라고 다시 올라가서 파트 원으로 올라가서 그 원에 가면 거기 뭐 칠 장이죠. 칠 장. 칠 장에 가면은 유전자 발현이라고, 그죠? 유전자 발현이라는 게 뭐예요? 여기 뭐 central dogma 얘기 나오죠? 어? 진핵세포, 원핵세포 유전자 발현의 차이 이런 거 잘 알아두시고, 그리고 디엔에이에서 알엔에이로 전사가 되고 엠알엔에이에서 다시 단백질로 번역이 되죠. 그리고 엑손과 인트론 잘 알아두세요. 엑손과 인트론. 엑손과 인트론은 어, 그 진핵세포만 가지고 있죠. 진핵세포. 요, 요 그림 잘 봐두세요. 그죠? 요 그림. 이걸 이용해서 어, 지문을 읽고 뭐 단순히 따져봐 가지고 알 수 있는 문제를 하나 냈으니까 그 문제 세트가 세 개예요. 지문 하나에, 짧은 지문 하나에 문제 세 개. 자, 이렇게 해서 어, 지문을 이용한 문제에 대한 해설이 끝났고요. 그리고 나머지 문제들 대충 <laughs> 객관식 문제의 제목을 알려드릴게요. 전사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번역에 대한 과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유전 암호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그리고 갑자기 점프를 해가지고 우리 biotechnology, nano biotechnology 뭐 거기서 뭐 organ on a chip, 칩 위에다 뭐 우리 허파를 모사한 거 있죠? Lung on a chip, 그거에 대해서 문제를 냈으니까 잘 봐두도록 하세요. 그리고 교과서에 나온 한우 감별 lab on a chip 어딨지? 미리 좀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 지금 기말에 뭐가 바빠가지고. 어, 그리고 제가 어, 다음 학기부터 연구년이에요. 그래서 어, 이 멀미현이 이천이십이 년 이 학기에는 안 열려요. 그래서 혹시나 재수강을 생각하고 있으신 분들은 재수강을 하려면 일 년을 더 기다려야 되니까 가능하면 이번에 학점을 제가 꽉꽉 채, 원래, 원래 꽉꽉 채워드리는데 어, 어, 재수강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도록 좀 좋게 드리고 싶으니까 여러분들도 시험을 준비를 좀 해주세요. 저번 채점한 거 보니까 뭐 많은 분들 시험 잘 보셨는데 너무 어, 한 번도 공, 공부 안 하시고 그냥 들어오신 분도 있는 것 같아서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은 서로 서로 좋게 이렇게 하도록 하죠. 십사 장이구나. 십사 장. 십사 장 여기 보시면은 carbon nanotube, nano biosensor, 요거 피에스에이 요, 요 원리에 대해서도 문제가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이 피씨알을 이용해서 증폭하는 거죠. 한우 특이적인 유전자 염기서열이 있겠죠. 그걸 이용해서 그 염기서열이 너무 작으면은 우리가 검출할 수 없으니까 피씨알을 통해서 우리 어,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할 때 피씨알 검사가 더 우리 신속 항원 검사보다 더 민감도가 높다고 그러잖아요. 왜? 조금만 바이러스 조각이 있더라도 알엔에이 조각이 있더라도 그걸 증폭해가지고 피씨알을 통해서 증폭이 되잖아요. 두 배, 네 배, 여덟 배 볼 수 있으니까. 역시 한우의 샘플이 조금만 있더라도 거기 있는 디엔에이를 피씨알을 통해서 증폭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그리고 또 뭐 신약 개발에 대해서도 몇 문제를 냈어요. 신약 개발은 몇 장이에요? 신약 개발. 신약 개발. 타겟으로 쓰이는 생체 내 분자 여기 나와 있죠. 각각의 기능에 대해서 잘 알아두세요. 어, 그리고 biologic, biopharmaceutical의 정의, 정의 여기 정의 있죠. 여기 biologic, biologic이 무슨 형용사 같지만 이게 명사예요. Biologic medical product, biopharmaceutical 어떤 것들 이것들이다. 어, 생물 유래 의약품 biopharmaceutical에 들어간다. 자, 암 관련해서 또 문제를 냈죠. 챕터 십. 또 암, 암이 과연 정복될까? 어, 항암 화학요법을 받는 환자에게서 탈모, 소화기관 장애, 피부 발진 등의 등이 일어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 각 물질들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기전 중 잘못 설명된 것은? 그리고 줄기세포로 넘어와서 <coughs> 음, 음, 음.
유도만능 줄기세포 이런 것들 여기 나와 있어요. 줄기세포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유도만능 줄기세포의 원리, 제작 원리를 좀 이해하시고, 지금 뭐 바이오 디젤 다음 챕터인데, 바이오 디젤 위에 합성생물학과 관련해서 좀 봐주세요. 전이구나. 디젤하고 개솔린이 어떻게 다른지는 아시죠? 여러분, 경유차에다가 개솔린 넣으면 안 되죠. 개솔린차에다 경유 넣어도 안 되고, 미세조류를 이용해서 바이오 디젤을 뭐 만든다. 엘지 미세 조류, 하늘을 날아다니는 버드 조류가 아니라 그 녹조라떼 <laughs> 녹조를 만드는 그런 조류죠. 조류, 녹조, 갈조, 뭐 홍조 이런 것들 있죠. 우리가 먹는 김 같은 건 홍조류, 파래는 녹조류, 바다에 있는 애들인데 민물에 있는 조류는 잘 안 먹어요. 어, 저도 뭐 개인적으로 뭐 수조에 물고기를 키우는데 거기 녹조가 많이 끼는데 녹조들 맨날 걸어, 건져서 버리는데 말려가지고 먹으면 감태처럼 맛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 해보긴 하는데 <laughs> 쓸데없는 얘기였고요. 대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를 줄이기 위해 시도하는 과학자들의 노력에 해당하는 것은, 자, 그리고 이제 합성생물학 몇 장이지? 십육 장. 여기 뭐 디엔에이 염기서열의 분석 원리 이런 것들, 생어 유전자 염기서열 분석 방법, 그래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뉴클레오타이드의 특정 부위가 뭘까? 그리고 크리스퍼 카스 나인 얘기도 나오죠. 크리스퍼 카스 나인의 시스템에 대한 잘못된 설명은, 자, 어, 뭐, 이 정도네요. 그리고 후성 유전학 아까 얘기했죠. 그리고 어, 우리 면역, 면역에 대해서도, 그리고 알엔에이에 대해서도 문제를 조금씩 냈어요. 음, 면역에 대해서는 항원 항체 반응에 대한 거, 이런 거 어디야? 자, 여기 디씨, 수지상세포, B세포, T세포, 수지상세포와 대식세포 둘 다 어, 항원을 갖다가 자기 표면에 엠에이치씨와 같이 이렇게 디스플레이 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죠? 그 영상을 제가 올렸으니까 잘 새로 올린 것도 있고 어, 몇 년 전에 했던 것도 그 유튜브 찾아보면 있어요. 거기서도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그 두 개 설명이 약간 다를 수가 있으니까 서로 모순되는 게 된다는 게 아니고 한쪽에서 커버하지 않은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생물의 다양성이 중요한 이유 중 가장 학문적으로 타당한 것은, 이건 개그 문제 하나, 쉬운 거. <laughs> 자, 알엔에이에 대한 설명. 알엔에이가 효소로서도 작용할 수 있다 그랬죠. 그리고 마이크로 알엔에이라는 게 어떤 개체에서 제일 처음으로 발견되었나. 여기 교과서에 보면 그림 있죠. 노벨상 탄 사람들. 암치료용 단일 클론 항체. 자, 이 정도로 서른세 문제를 냈으니까 뭐 다들 점수 잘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득점이 굉장히 많이 나오면 다 A를 줘야 될 것 같으면 제가 <laughs> 사십 퍼센트밖에 못 주죠. 가능하면 많이 주도록 최대한 노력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어, 시험 준비 잘 하시고, 그리고 시험 때는 음, 오픈북이니까 이 책을 꼭 가지고 들어오세요. 어, 뭐, 복사한 거 그런 거 좀 가지고 오지 마시고, 어? 개인적인 노트도 뭐 책에 붙인 그 정도, 뭐 따로 이렇게 만들거나 그런 거, 뭐 노트북을 아예 들고 오신다거나 그러지 마시고요. 네, 시험 잘 보시고 시험날 잠깐 뵙겠습니다. 시험 장소 같은 것들을 다 나와 있죠. 이거 한 시에 시작해서 두 시 반까지 시간은 충분할 겁니다. 네, 한 학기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